우리 듀단이 머리 좋아졌네. 남친 있는 애들은 24일날 진짜 안 쉬지. 미리 쉬지.
여보세요.
하타봉입니다.
아따봉이요?
아따봉이 아니라 하타봉요.
네, 네.
일단은 지금 아픕니까?
아니요, 자다 일어났는데요.
자다 일어났다는 건 어제 휴방인데 늦게 잤다는 뜻.
그렇죠. 오늘 낮에
늦게 잔 건 그러면 남자친구랑 있었다는 뜻?
네?
와.
메이플 키웠는데요, 저 어제?
뭐? 뭐라고요?
메이플 했는데요, 저.
메이플 했다고요?
네.
휴방인데?
그럼 휴방 때 메이플을 빨리 많이 키워놔야죠.
아니 그럼 메이플에서 남자친구를 사귀었습니까?
아니요. 안양이랑 놀았는데요.
메이플에서요?
네.
안양이도 메이플을 합니까?
네, 메이플 합니다.
오늘은 방송하실 건가요?
파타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오늘 방송 켜야죠, 이제.
이지합니까?
네.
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안 나갑니까?
크리스마스 이브가 뭔데요? 잘 모르겠는데요.
아니 근데 지금 모릅니다. 왜냐? 24일에 쉬면 의심을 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 쉰 거 아닙니까?
왜요?
23일날?
그렇게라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남자친구 있다고 생각해 주세요, 제발.
하위 다들 어서 오시고요. 이렇게 해야지 좀 잘 보이나? 듀단이는 오늘 안 아파? 아파. 듀단이 아파. 너무 아파. 마스터장님 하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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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세요. 듀단이 어린이 반가워요. 산타 할아버지 왔다요. 아, 산타 할아버지! 그럼 저 선물 주세요. 산타 할아버지 저 선물 주세요. 다 주세요. 또 주세요. 모두 다 주세요. 가진 거 다 주세요. <laughs> 듀단이 어린이 1년 동안 착하게 살았나요? 네, 저 1년 동안 엄청 착하고 성실하게 잘 살았어요. 이제 앞으로도 또 착한 일도 할 예정이고 완전 착하게 살았어요. 착한 어린이한테만 준다고요? 여기 저요. 저 주세요, 저 주세요. 그럼 오늘 크리스마스는 나와 김듀단 혼자서만 보내고 싶다 뭐 이런 건가요? 아, 나 진짜 그런 것도 알아줘야지. 알겠어, 알겠어. 진짜. 알겠어, 알겠어. 고마워, 알겠어, 알겠어. 여러분들도 다 똑같은 마음인 거 다 알아요.
1810개 꿀.
아이고!
불타는 불패님 팡팡팡 하트.
듀단이 역시 아프리카 브레인 답네. 24일, 25일 방송하고 26일 휴방 때릴 때. 야, 뭐 어쩌라는 거야? 듀단 누나는 좀 쉬지. 왜 방송 켰대? 참네. 내가 방송 안 키면은 여러분들 마음 졸여서 어떡해. 지금 방종해라고? 뭔 소리야, 인제 시작인데. 낮까지 달려야지. <laughs> 우와, 내일 휴방 해줄 거냐고?
내일 휴방해줄 거지.
뭔 개소리야. 내일 쿡방 했는데 장난하나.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 남친들 다 어디 갔어? 곧 크리스마스인데 다 어디 갔냐고. 이게 더 위험할 수도 있어.
크리스마스 잘 보내요. 전 곧 여친아서 그전에.
아! 여친 있는 척 하지 마세요! 듀단이는 휴방 좀 하지. 무슨 소리야. 내 방송 어? 기다리고 있었으면서 장난하나. 아, 그리고 오늘 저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어요. 그게 뭔 줄 알아? 딱 밥을 시키려고 배달의 민족을 싹 내리는데 아니 이게 무엇이냐! 공차가 드디어 배달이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해가지고 바로 시켰잖아요. 공짜 빠밤. 지리지. 개쩔지? 이제 공짜 배달된다고 진짜로. 아니 밀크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내 감정을 공감할걸? 듀단이는 언제 크리스마스 날 아플까? 나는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다? 아니야. 나는 약간 그런 게 없어. 크리스마스 날이 특별한 그런 감정이 없어요.
남친이랑 크리스마스 한 번은 보냄.
언제였지? 기억이 안 나는데. 갑자기 밥맛이 뚝 떨어지는데요. 아니 없겠지가 아니라 너무 오래전이라서 기억이 안 나요. 기억나는 거는 그 빼빼로데이 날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
빼빼로 주고 차였냐.
안 차였어. 그 후에 차였어. 젠장. 상상 남친 아니라고. 응?
듀단아? 차인 척하지 마라. 상상 남친 다 티난다. 용화님 5개 꿀. 윤학계.
아, 나 이제 아파. 아, 나 이제 아파.
남친도 없고 의자에서 넘어지고.
아.
휴방 빌드. 안 다친 거 아니에요.
안 다쳤어요. 아, 근데 발은 아파.
역캠도 아닌데 역캠 빌드 스네 안 통하지.
<laughs> 아, 다리에서 피나는 것 같아. 응급실 가야겠다. 에이, 메이플이나 해야겠다.
Goliath online. Navcom locked. Check. Confirmed. Go ahead, TACOM.